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부천과 인천이 오늘 만났습니다.
부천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그럼 혹시 본인도 왼발잡이? 오른발잡이. 자, 박사님 오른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부천은 크라이! 아유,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거 골라주시면 네, 맛있게 드세요.
검진 진행하고 있어요. 읽어보시고 예약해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뭐 득점이 안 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선수들하고 영상도 보면서 저희가 빌드업 작업을 할 때 포지셔닝을 좀 더 중요하게 좀 생각하면서 포지셔닝만 선수들이 또 생각을 지나치다 보면 득점 지역에서 또 선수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아마 영상을 보면서 좀 더 많이 선수들한테 많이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열리면 대표 빠져있는 선수도 있고 뭐 부상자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뭐 그동안 시즌 치르면서 코리아컵도 계속해서 병행을 했었고 어떤 선수들이 들어오더라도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차이는 안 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얼마만큼 조직적으로 좀 더 움직여줄 수 있냐 이런 부분들에 좀 신경을 썼고 아마 선수들이 조금 더 개인이 아닌 조직적으로 좀 움직여준다 그러면 오늘 경기도 뭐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좋은 선수들도 많이 있고 조직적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비적인 부분도 뭐 최소 실점으로 뭐 1위를 달리고 있고 분명히 좋은 팀인 건 사실이나 뭐 홈에서 하는 경기인 만큼 저희 팬분들이 오늘 경기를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을 저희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코칭스태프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팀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고 저희 선수들이 뭐 안 되면 한 발 더 뛰더라도 좀 최선을 다해준다 그러면 오늘도 뭐 좋은 결과로 팬분들한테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Acho que o nosso clima tá bom, a gente vem de uma boa vitória fora de casa. Agora a gente vai jogar dentro da nossa casa, um jogo importante, então a gente tem que jogar bem para tentar a vitória. Não, acho que o principal objetivo agora é a gente chegar nos playoffs. Eu tenho que pensar primeiro no time, eu tenho que pensar em mim. As coisas vão acontecer naturalmente. Então acho que eu tenho que pensar no time e buscar a vitória hoje, que é o primeiro pensamento.
일단 감독님께서는 저번 김천을 상대할 때와는 다르게 올해는 좀 더 강하게 상대를 괴롭힐 생각으로 경기를 준비했고요. 선수들도 오늘 경기 이긴다면 단독 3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다 개인적으로 준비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홈인 만큼 또 작은 거에서부터 안 지려고 준비를 했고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결과를 꼭 승리로 갖고 오고 싶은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리하게 하자는 거야. 알겠지? 강하게 하자는 거야. 네.
후회 없이 하자, 후회 없이.
야, 두 번 졌잖아. 오늘 이겨야지, 알지?
붙여!
자, 이어서
오케이.
자, 출전 선수들 보겠습니다. 부천 김영근 골키퍼입니다. 홍성욱, 백동규, 이재원 라인이고요. 그 앞에 김규민, 박창준, 최원철, 카즈, 장시영입니다. 투톱 몬타뇨, 바사니.
정말 좀 간단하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2위하고 뭐 승점차가 줄었다고는 하지만 밑에 팀들도 아직까지 따라오는 상황이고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다 보면 좀 복잡할 것 같고 저는 그냥 아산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걱정만 하겠습니다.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저희 선수들이 오늘 경기는 이겼지만 개인적으로 벤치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할 수 있는 걸 못했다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인천이 좋은 팀이고 강팀이다 보니까 저희 선수들이 갖고 있는 것들을 조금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했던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아쉽고 오늘 이렇게 인천이라는 팀을 이렇게 저희 선수들이 이겼기 때문에 뭐 다음 경기를 자만하는 게 아니라 자신 있게 준비하고 또 이렇게 치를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상 당하고 나서 한 두세 경기 동안 경기력 부분에 있어서 기복이 좀 있었는데 스스로 자책도 많이 하고 영상도 많이 보면서 잘 안 됐던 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좀 스스로 운동도 더 많이 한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또 오늘 득점 장면에서 좋은 볼터치와 좀 드리블 연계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원했던 장면이 나와가지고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제 경기력이 좀 잘 나와야 또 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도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른발 바깥에서 때리는 것보다 좀 안쪽으로 해서 슈팅 때리는 게 각이 좀 더 잘 만들어질 것 같아가지고 접었었는데 수비수가 붙지 않았던 걸 제 스스로가 좀 인지하고 있었던 것 같고, 무의식적으로 이건 슈팅이다라고 때렸는데 골키퍼도 좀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좀 시야에 가려서인지 좀 실수를 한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22년에 6득점 3도움을 했었는데 올해도 6득점 3도움을 하고 있었고 빨리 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깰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한 제가 알기로 3득점 더 하면은 최다 득점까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11경기가 남았고 3득점을 하도록 좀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 8위까지 좀 승점차가 얼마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수원이 또 졌었고 또 부산이 승점을 따라오는 상태였고, 항상 선수들끼리도 얘기하는 게 밑에 있는 팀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이기는 거, 우리 팀에만 좀 집중을 하면은 또 수원도 넘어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또 오늘 경기도 그런 생각을 다 하고 있어가지고 승리를 해서 수원 삼성과 좀 승점을 좁혔던 것 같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승리 축하드려요.
이건 축하받을 만한 것 같아요.
아.
<laughs>